두 푸른 배 카페 델문도. 어, 거의 한 다섯 시간 정도를 달려서 이제 완도항에 도착했습니다. 음, 지금 여기는 삼부두 쪽인데 저기 매표소에서 예약한 표를 발권을 해서 저 끝으로 차량을 선적을 한다고 하네요. 이제 차량을 선적해 보겠습니다. 이 층요? 네. 달달달달달달달. 이제 차량을 선적하고 매표하러 터미널 대합실에 왔습니다. 네, 차량이 생각보다 별로 없었고 이 터미널 대합실에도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어찌됐든 우리가 곡절 끝에 와가지고 참 그렇네. 아, 비 오는 거는 상관없는데 날이 있잖아.
음, 음,
한 반 정도로만 좀 화창했으면 좋겠다.
그치.
비가 막 쏟아져도 상관없거든.
음,
그래도 최소한 삼 일만 화창했으면 좋겠네.
음,
아니면 나눠가면서 이제 뭐 하루 종일 비 오는 게 아니라 한번 한낮에는 뭐 바짝 떴다가 아침에는 바짝 떴다가.
음. 보통 제주도는 이제 원래 그런 식이라고 했는데,
그죠? 우리 갔었을 때도 그랬던 것 같아. 하루 종일 비 계속 내렸던 적 없었잖아.
어, 그렇다.
응.
근데 갔을 때 계속 화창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
그건 맞아. 저희는 이제 드디어 배를 승선해서 제주도로 갑니다. 저 탄다 또. 우리 신남님이 몸으로 표현했습니다. 또 요 타기 직전에 신분증을 확인합니다. 승선권과. 어, 놀래.
오, 이 안에 에스컬레이터가 있네?
어, 어.
가운데.
이, 이름.
이게 딱 카라반 느낌의 그 침대 십일자 베드에 U자, L자형 소파에 생각보다는 어, 낡았는데.
나는 마스크 벗고 싶어.
아니야, 마스크 끼고 있어.
오,
우와, 혜민아, 저기 봐.
이제 비상구 그냥 가볼까? 아, 이게
자, 포도 치워, 빨리 보자.
야경.
나 저기 원하는 제일.
그렇지. 모르잖아. 뭔가 좀 타이타닉, 타이타닉 큰 배 같은 느낌.
근데 이건 왜 저래?
서가지고 사람들 그거 하라고.
먹으라고?
어. 아, 이쪽이 객실이네.
으, 아이, 이렇게 대충 소리가 나.
좀, 음. 서랍.
비상금 사다리가 있고.
휴게실? 여기는 좀 쉬는데. 해리와 함께 떠나는 즐거운 제주도 여행. 고고싱. 아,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해변하고 바로 몽롱한 상태인데, 네, 신기하네요. 차량은 반디 묶여져 있어. 다 왔다. 아우, 잠아. 자, 이제 가보자잉. 오, 카라반을 하면 위에 하면 틀 수는 있는데 저게 안 돼, 저게.
이게로 가면 돼요.
뭐 네.
안 될라나? 아, 안 될 수도 있겠네. 아, 근데 될 것 같네.
근데 이게 다 카라반 아니다. 그때 그때.
아니, 제가 볼 때 될 것 같아, 이게. 이쪽에.
아, 네, 그러네.
근데 사장님이 이게 저, 뭐냐, 이쪽에 이제 그 배를 대고 나면 야는 이제 그때그때 다르다 그러더라고, 이 각도 때문에.
그렇지. 이거, 어.
근데 요 정도 경사도 뒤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도,
우와, 저 카라반 있네. 우와, 드디어 왔드 왔드. 자, 이제 먼저 선적하려고 대기하고 있구나. 아, 카라반은 갖고 오는 게랑 안 싫겠다.
아, 일곱 시 반 되거든.
우리 캠핑카 갖고 오자.
그,
아들이야.
어, 저 앞에 김민희 저 아저씨 같은데?
맞나? 제주야.
와,
제주다!
저희 하루방!
잠, 잠 온다! 몇 시고? 여섯 시.
지금 다섯 시 반.
배도 고픈 것 같기도 하고, 몽롱하고.
그렇지.
무지개 떴어. 희한하네.
세개.
우와!
또 막상 또 깨니까 그래도 피곤한 거 같진 않다. 저,
맞지?
그치?
저 캠핑카가 앉아있더라고.
어, 우리 아까 그 걔 선적하러 갔던 걔 아니야?
어, 어, 자고 있더라고. 어, 제주도 오랜만인데.
아, 그래.
음. 아따, 다 와간다. 차가 선을 삐져나갔어. 배는 회국수, 성게, 활전복죽. 공교롭게도 제주도 오면 국수를 제일 먼저 먹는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자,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너 회는 안 먹냐, 근데?
회는 당연히 안 먹지. 난 해산물을 싫어하거든.
회, 이게 회는 해산물이 아니라 생선인데. 야는 일단 요것만 좀 비벼줄까?
어, 그래요.
전복죽 맛있어.
마스크 빼주세요.
원래 내가 지금 집중하다가 나와서 난 좀 떨리네. 음! 알아.
이것도 줄까? 이것도? 요거 요거.
어?
맛있다.
맛있어? 응. 뭐 띵거 먹고 있어. 음, 음, 완전 쫄면 맛이네.
꽃 모양이야.
음, 그러게, 맞네.
어, 전복죽 이쁘다, 야.
여기 봐봐.
음,
수술, 목적, 일, 또,
아, 맞네.
전복죽도 먹어봐. 지금 보는 곳은 김녕 해수욕장 야영장입니다.
작은 것 같은데?
어? 너 잡을 수 있었어? 와, 신기하다. 가자.
이야, 너무 예쁘다. 내려가는 길. 어, 너무 예쁘다.
몸이라도 담갔을 것이.
오빠, 봐. 비가 와도 이렇게 예쁘다, 바다가.
나는 그런 개념 상황 모른다. 놀, 놀고 싶으면 안 짜갖고.
바닥에 정말 진짜
진짜? 거기는 아닌데 저 돌이 그런데? 거긴 없어?
금능에는 고기가 있다. 우는 거 맞나니? 장난치는 거야? 연기야, 진짜야.
진짜라고.
너 우는 게 이상하다. 엄마랑 좀 비슷하게 우는.
왜 우는데, 근데?
엄마가 갑자기 튕겨가지고 내 몸하고 튕겨 부분 터졌어.
아, 괜찮아.
참 바람 많이 분다. 오늘은 할 생각이 없어, 별로. 힘들다니까, 진짜. 니, 니만 생각하지.
아니, 나 <laughs> 진짜 웃기네.
와, 근데 사람들 많다.
아, 빨리 들어가.
이쪽으로 그냥 우리 들어가면 되겠네.
위험해. 정말 좋아.
마스크 내려와봐, 이나.
안녕하세요, 민빠입니다. 저희 오늘은 제주도에 왔습니다. 네, 어제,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새벽 두 시 반 배를 타고, 네, 한 다섯 시 한 십 분 경에 제주도에 도착을 해서 나왔거든요. 이제 정신을 좀 차리고 주변을 둘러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함덕 해수욕장입니다.
신발은 들고 점프해.
예, 지금 물이 좀 빠져가지고 오래 되어 있네요. 날씨는 흐립니다. 저희 여름 휴가로 왔는데, 예, 날씨가 흐리네요. 그래서 물이 슬픕니다.
오늘은 일 일차로 저희 함덕에서 자고 내일은 내일 생각하겠습니다. 숨었는데 니한테 들켰다, 그지? 손, 손 잡아봐 잠깐만. 미미. 아 깜짝아, 아트가라.
넌 잘 움직이구나, 물속에서 넌.
잡아봐봐.
아!
등껍질 잡아봐. 잡고 당겨봐봐. 들어와봐. 물속에 빼봐. 등껍질 잡고.
아, 나 못 빼! 얘.
할 수 있어. 너 아까 전에 메뚜기 잡았잖아.
아니, 너무 징그러워.
너 소라게 좋아하잖아, 집에. 집...
아, 싫어, 나 소라게는 좋지.
해봐. 도전.
그래, 했네. 똑같이 생겼어? 다, 다르다. 야는 저돌적이더만. <laughs> 혜민 아빠? 가자. 발 씻으러 가자. 지금 여기는 함덕 해수욕장에 상가들, 상가들입니다. 부산의 광안리라는, 부산의 광안리라고 표현을 한다네요, 사람들이. 나중에, 냉중에, 혜민아.
나 뭐, 가만히 더 들러보자.
어, 저 하루방은 안경 끼고 있는데?
그래, 격자나 우리 옆에 있는 건 아니고. 그건 좀 아니겠지?
제주도 푸른 배. 근데 우리 텐트 옆에 치면 좋다. 바람 막아준다.
아.
<laughs> 절로 바람이 불거든, 지금.
그리고 여기 조금 더 잔잔하나?
응.
아, 저쪽 옆에 또 뭘?
오름 때문에, 서우봉 때문에 덜 하는 것 같은디 알 수가 없지.
약간 덜
이쪽이 덜한데, 이쪽이.
아, 저기 뭐라고 했지?
서우봉 뭐 아사가?
음, 우리 첫째 날 제주도 함덕에서 저녁을 시켰습니다. 우리 미미 좋아합니다. 걱정도 하고. 혜미 맛있게 먹어. 이거? 이거는 원래 무를 먹는 거야. 무, 무를 시킬까 아빠가?
아니, 뭐 우리 먹자.
혜민이 그럼 국물을 먹는 거야?
아니, 조림 있더라고.
조림, 생선 줄까?
어,
생선이나 국물?
그냥 나오면 그 주머니.
다행히. 샤워도 해야 되는데.
어, 샤워 해야지.
물, 어, 물로, 물로 해야지.
오빠 샤워한다고 하잖아, 샤워.
이쁘긴 하네.
와.
소소한 거에 참 멋지한다, 우리 미미. 우리 미미는 저렇게 즐거워합니다. 밤이 좀 이쁘긴 하네. 저쪽은 칼라야. 아우, 뭐 약간 젊음이 느껴진다.
어, 뒤에 멋있다.
뭔 소리야? 이제 큰 텐트에서 작은 텐트로 바꿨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이동을 하려고 미리 짐 정리를 하면서 정리가 편한 돔 텐트로 바꿨습니다. 저희 이렇게 제주도에서 하루가 지나갑니다. 오늘 나름 재충전을 했고 내일부터 이제 제주도 투어와 함께 차박 겸 캠핑 겸 해서 태교 캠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태교 캠핑입니다.